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맨날 신상만 가져다 놓고 찍느라고 제가 우리 농장에서 정말 예뻐지는 아이들 제가 맨날 놓치고 가는 게 있어서요. 오늘은 음, 간단하게 몇 개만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여기 플레리디티. 어, 제가 얘는 분갈이를 해놨어요. 이렇게 해놓은 지 조금 됐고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플레리디티. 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이렇게 얼굴이 진짜 바글바글하죠. 분갈이 해놨더니 더 아주 멋진 맵시를 자랑합니다. 보이시나요? 플레리디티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아, 금방 요거는 마사예요. 마사. 마사 나가라. <laughs> 야, 안되네. 요렇게 플레리디티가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예쁩니다. 어, 아무거나 보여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쁜 요 아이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헤라가 제가 이게 목대가 진짜 얘는 목대가 너무 좋아요. 목대가 엄청 굵어요. 보이나요? 보이죠? 헤라. 헤라는 제가 가져다 놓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물을 한번 줬더니 아가들이 막 빵긋빵긋합니다. 보이시나요? 목대? 목대가 너무 좋고요. 사이즈는 음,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 어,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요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갈수록 예뻐지고요. 아주 이 농장 사장님이 정말 잘 키워놓은 아이예요. 아주 흙을 털어도 흙에서 향긋한 냄새가 날 정도로 완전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요렇게 건강하고 튼실하고 목대가 요렇게 짱짱한 아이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아, 먼로가 요새 인기가 많긴 하죠. 어저께 물을 주다 보니까 요것이 요 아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세요. 얼굴 두 개짜리인데 아주 단단합니다. 요건 제가 분갈이해서 키우면서 판매하는 아이라 진짜 멋있습니다. 아주 땅땅한 요 아이 가격 만 이천 원이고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지고 짱짱한 아이입니다. 보세요. 아주 튼실튼실한 게 보입니다. 나 이뻐 하고 보이죠? 음, 이런, 이렇게 처음부터 아기 때부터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면 갈수록 이렇게 짱짱하게 크죠? 한참 성장 중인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보니까 앨리스가 어저께 물을 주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앨리스. 앨리스 머리 삼 두짜리인데 제가 이제, 어, 만 팔천 원에 판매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조금 할인해서 제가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앨리스 목대가 다 있는 아이들이고요. 음, 사이즈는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고요. 정말 색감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앨리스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야, 이 아이도 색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 아이는 환엽 농기시마예요. 환엽 농기시마. 이렇게 아가들이 바글바글해요. 환엽 농기시마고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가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큽니다. 제가 만 이천 원에 판매하던 아이랑은 좀 달라요. 요건 사이즈도 얼굴이 많아요. 이렇게 얼굴이 많은 요 아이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렇게 요런 아이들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렇게 생긴 아이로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홍포도가 제가 이제 얘도 진짜 많이 팔긴 했어요. 네, 털어봤더니 뿌리가 세상에나 뿌리가 그렇게 튼실하고 좋아요. 여름을 아주 잘 났죠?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어, 요 아이는 하나 정도는 떨어져서 그냥 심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제가 분갈이 할 때 워낙 오래된 아이라 뿌리를 하나하나 다 다듬어 갖고 다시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그때 한 개, 한 개씩 떨어졌어요. 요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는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한두 개. 어, 요런 아이는 그냥 한 몸인 것 같고요. 자연 군생입니다. 어, 이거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다 그냥 뿌리를 하나도 없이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요렇게 목질이라 돼 있어도 새 뿌리를 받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튼실합니다. 어, 뿌리 털어본 결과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어, 얻었다는 거. 그리고 뿌리가 너무나 좋아요. 그러니 이렇게 튼실하겠죠? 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음, 바닐라 비스를 제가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놨어요. 사이즈 좀 제법 좋아요. 바닐라 비스. 어, 이게 완전 묵은둥인데 이 아이도 뿌리를 다 다듬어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이제 아이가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엄청 묵은둥이고, 어, 이제 농장에서는 분갈이 할 때는 뿌리를 싹 다듬어요. 오래된 뿌리는 다듬어 가지고 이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 이 아이는. 요런 아이. 바닐라 비스고요. 이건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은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자연군생이 말이 자연적으로 나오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떨어진 부분, 자국이 있어요. 오래돼서. 그래서 오래된 아이들은 고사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를 다 다듬어 가지고 다시 키워요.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바닐라 비스였어요. 어, 이 아이는 이름이, 이름이 어디 갔지? 핑크루비. 핑크루비예요. 핑크루비고요. 어, 묵은둥이죠. 제가 이 아이도 어, 묵은둥이라 분갈이를 싹 해놓은 아이입니다. 이건 오래됐어요. 분갈이 해놓은 지. 요 아이 제가 이제 어제 물 주다 보니까 발견한 거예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요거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보이시죠? 요런 아이 이제 묵둥입니다. 보이시죠? 그냥 아가아가 아니에요. 만 육천 원이에요. 핑크루비, 핑크루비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여기 보니까 또 셀리도 있어요. 셀리. 아, 셀리. 아주 미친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그래서 제가 어저께 물 주면서, 아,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쁜데 왜 방송을 안 하고 맨날 맨날 신상만 갖다가 방송을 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여기 색깔이 너무 예뻐져요. 너무. 어, 신상도 물론 이쁘죠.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이렇게 묵둥이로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셀리. 목대가 아주 짱짱하니 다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목대 보세요. 목대. 목대 이렇게 뭐, 멋지고요. 오래 묵었습니다. 요런 아이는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어, 사이즈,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이건 이제 화분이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거는 적심 군생 같아요. 그런데 보세요. 완전 묵은둥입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목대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여름을 엄청 잘 났어요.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런 아이들 가격 셀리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벤바디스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단단하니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여름을 잘 났고요. 제가 분갈이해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놓은 아이고요. 어, 그전에도 요게 색감이 엄청 예쁘게 잘 나던 아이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벤바디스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벤바디스가 아주 짱짱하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큐피트인데요. 너무 예쁘죠? 자, 여름에 여기를 아주 여기서 잘 보냈습니다. 우리 집에서 여름 잘 보낸 아이고요. 목대에다가 아주 수영도 정말 끝내줍니다. 보이시나요? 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보세요. 넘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여름에도 한 변도 안 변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을 되니까 더 예뻐졌습니다. 너무 귀엽, 너무 웃기, 웃기죠? 여름에도 내내 빨갰는데 가을 되니까 더 영롱한 빛을 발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어, 원종 엘리자베스가 지금 가장 예쁠 때예요. 많이 예뻐졌죠? 색감 보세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색감. 요 아이 지금 얼굴이 굉장히 컸던 아이인데 제가 색을 좀 내려고 굶겼어요. 그랬더니 사이즈가 작아졌는데 그래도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보면은 쌍두 가격이 이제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묵은둥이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색감이 나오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려면은 조금 힘들죠. 이제 굶겨갖고, 어, 색을 내려면은 얼굴이 굉장히 작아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얼굴이 이렇게 크잖아요. 저는 얼굴을 아주 크게 키웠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키워가지고 이렇게 좀 색을 좀 내기 위해서 살짝 지금 물을 조절하고 있어요. 물로 조절합니다. 요런 아이 이제 제가 오래 키웠거든요. 한 이 년 키운 것 같아요. 요런 아이 가격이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감이 너무 좋아요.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 만 육천 원입니다. 와, 나나 후꾸미니 보세요. 여기 또 이쁜, 어저께 물 주다가 발견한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요렇게 보면 가득 차 있습니다. 나나 후꾸미니. 색감 보세요. 색감. 요렇게 가득 차갖고 많이 있는 얼굴 아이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런 아이도 저쪽에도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있는 김에 찍는 거예요. 요 아이 만 육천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가득 들어있고요. 짱짱하니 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음, 요 옆에 온슬로우 묵둥입니다. 색감 보세요. 색감 요렇게 색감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 이렇게 염, 이렇게 색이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완전 묵은둥이죠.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이렇게 몇 개 없어요. 제가 이제 이거는 분갈이에서 정말 오래 한 이, 삼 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이거는 농장에서 사온 게 아니고 제가, 어, 키운 아이라 몇 개 없습니다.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되네요. 온슬로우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렇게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여기 요거 조금 이쁜데, 요거 좀 많이 이쁜데, 이거 레몬 트리, 레몬 트리, 레몬 트리. 요거는, 어, 가격이 이만 원이고요. 좀 이쁘죠? <laughs> 얼굴이 <laughs> 너무 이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도 있고요. 여기 이제 여기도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제가 계속 키우면서 판매를 하고 하는데 가격도 안 올렸어요, 그동안. 이렇게 요런 아이, 요거를 끝으로 이제 오늘 영상 이제 그만 찍을 거고요. 가격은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레몬트리. 어, 그리고 아직도 많이 못 찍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욕심 많아가지고 물건만 사오는 것만 알고 여기 있는 아이들 돌보긴 해요, 열심히. 그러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영상을 안 찍고 맨날 그냥 둡니다. 예, 요렇게 예전에 방송 보시면 예전에 있던 아이들이 다 있, 있는 것도 많아요. 근데 이제 농장에서 좀 되다 보니까 지금은 다 예뻐진 상황이에요, 그때보다. 그러니 이제 자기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제가 방송한 것 중에만 주문하세요. 어, 방송한 거, 방송하지 않은 아이는 저희 집에 없는 아이예요. <laughs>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토요일, 어, 아침입니다. 아, 아침이 새벽인가 아침인가. 근데 햇볕이 너무 쨍쨍해요. 오늘은 진짜 즐거운 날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햇볕이 좋고 공기가 맑고 이런 곳에서 아주 많은 혜택을 받-, 받고 산답니다. 그래서 늘 즐겁고 행복합니다. 어, 감사하고요. 오늘도 해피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